또. 에이, 이 노래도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. 졌잘싸로 남고 싶지 않다. 내가 동국대를 냈을 때 22년 초까진 취미로 랩을 했었지만 다들 그렇듯이 역시나 힙합이 취미가 될 수 없지. 와 제일 먼저 동아리와 나를 분리. 휴학하기로 엄마는 말해 굳이. 그 와중에 쇼민 탈락했지 bullshit. 바로 난 작업실에 들어갈 궁리. Yeah. 나는 장비도 없고 보증금에 월세는 너무 빠듯해. Yeah. 그때 명환이의 phone call. 자기 장비 버릴 거래. 그래 바로 대전으로 내려가서 갖고 왔지. 응애 평생 잊지 않아 참 고맙지. 그렇게 내 작업실에서 작업했어 첫 미니 앨범. 난 내가 공연하고 70 받을 줄 몰랐지. 난 내가 원슈타인 전타임의 무대 설 줄 몰랐지. 난 내가 TV서 내 노래 부를 줄 몰랐지. 여기까지 왔는데 질 수 없다. 원래 끝까지. 내가 동아리에 들어갔을 때 첫 공연 리믹스의 Made in 98. 내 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싹 다 나오지만 축제 오디션에서는 탈락했던 내가 해잭부원 1위던 내가 우리가 꿈꿔왔던 사람이 점점 돼가. 선배 형이 졸피랑 술 먹었던 게 부러웠는데 누군 내 후배가 부럽대. 릴재우는 살아있다를 냈을 때 드디어 씬에 들어온 느낌. 여기저기 섭외 전화 계속돼. 크진 않지만 하이란 게 오는 기분. 지금 내가 뭐 대단하단 건 아냐. 근데 돌아보니 꽤 멀리 온 것도 맞아. 내가 졌잘싸를 냈을 때 3년 뒤 앨범 마지막 곡의 가사. 난 내가 공연하고 70 받을 줄 몰랐지. 난 내가 원슈타인 전타임의 무대 설 줄 몰랐지. 근데 아직도 알바하고 있을 줄 몰랐지. 내일도 가야 돼. 여기까지 왔는데 질 수 없다. 싸워볼래 끝까지. 릴재우. 이걸 부르는데 갑자기 눈물이 날 뻔한 건 아니고.